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이백사십이 편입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을 중심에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어, 정욕으로 인해서 어, 살게 되고요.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위하여 어, 살게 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다 썩어질 것, 정욕을 위해서, 향락을 위해서 어, 그 사는 것이 인생이다. 그래서 어, 큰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어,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는 오 절과 칠 절 같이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에, 그 사랑을 더할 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에, 참여하는 사람이 돼야 하나님같이 거룩해지고 예수님같이 거룩해지고 성령님같이 거룩해집니다. 물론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성부, 성자, 성령, 성령님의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에, 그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지, 성령이 임하지 않고는 절대로 신의 성품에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신의 성품에 에, 참여하는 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첫째로, 그러면 믿음의 에, 덕을 세워라. 예? 첫째로 이 믿음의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 예. 믿음의 사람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근데 그 나병 환자가 <laughs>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막 악을 씁니다. 음, 예? 이 에, 나병을 고쳐달라고 악을 쓰니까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해요. 어? 에, 제사장한테 가서 어, 제사장한테 가라. 음? 그래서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제사장한테 달려갑니다. 달려가다 보니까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에, <clears throat> 어린이 살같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 고침받은 사람이 열 명인데 아홉 명은 아 이제 어, 이 병을 고쳤으니까 이제 끝났다 그러고 이제 각자 자기의 에, 집으로 자기의 처소로 갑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 정말로 그런 거 묻습니다. 음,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 에, 감사할 때 예수님은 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러니까 아홉 사람은 육신의 병은 고쳤지만 영혼의 구원 받지 못했는데 한 사람은 병을 고쳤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열 명, 예수를 우리는 긍휼히 여겨야 된다는 사실. 예수님이 제자에게 정말로 어, 어, 보여진다는 사실. 그리고 가다가 고침받았을 때 많은 사람들은 다 자기 갈 길 갔지만 한 사람은 이렇게 에, 찾아와서 에, 감사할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러니까 육신의 병도 나병 환자도 고쳤지만 영혼의 구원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 <clears throat> 아홉 사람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육신의 나병 환자는 고쳤지만 영혼의 구원은 받지 못했는데 한 사람은 감사할 때 이렇게 영혼의 구원까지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데 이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덕을 어, 무엇이냐, 믿음의 덕은 무엇이냐. 첫째로 선한 말을 하는 겁니다. 예. 예. 믿음의 덕을 세우려면 선한 말을, 착한 말을 해야 되고, 용서하여 주는 말을 해야 되고, 상대방에게 기쁨을 주는 말을 해야 됩니다. 한글 사전에 덕이 뭐냐? 덕은 에, 맑고 옳고 크고 착하고 빛나고 아름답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씨와 에, 마음씨 행실이라고 했습니다. 음, 이런 아주 부드러운 마음씨와 행실이라는 거죠. 음? 이런 에, 그 어, 지금 믿음의 덕을, 이 덕을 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믿음의 덕, 예, 이 덕을 예, 가르쳐 준다. 그래서 <clears throat> 두 번째는 덕의 지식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점점 더 강력하게 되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있어야 지식의 사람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지식의 사람, <clears throat> 덕의 <clears throat> 지식의 사람.
예, 덕의 지식의 사람. 세 번째는 지식의 덕, 지식의 절제. 이런 정도에 넘지 않도록 알맞게 조절하는 제한입니다. 음, 그러니까 항상 어, 그 선택지를 어, 죽이는 거예요. 선택지를 죽이고 한 가지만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절제의 사람은 한 가지만 바라본다는 거죠. 한 가지 바라보고 그러면 감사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단순하게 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절제하는 사람은 단순하게 사는 사람, 예? 단순하게 사는 사람, 감사하고 기뻐하고 사는 사람, 한 가지만 에, 바라보고 사는 사람, 그리고 선택지를 아주 줄이는 겁니다. 다 줄이는 거예요. 줄이는 거. 이 절제하는 거. 음. 그 다음에 절제의 인내. 야고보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음? 그러니까 괴로움, 어려움 참고 견디는 인내, 예? 참고 견디는 인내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인내. 예? 고난과 시험 속에서 타협 없이, 예? 사는 거. 동일한 상황 속에서 오래 참는 거. 예? 오래 참는 사람, 예? 인내하는 사람이 돼야 한다. 인내. 예? 사람은 인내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음. 예? 인내하지를 못해요, 사람들은. 그래서 인내하는 사람이 돼야 한다. 다섯 번째, 인내의 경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려는 마음을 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마음, 음? 경건한 마음, 경건한 기도, 경건한 자세, 경건한 마음, 경건한 행동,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음, 그러니까 경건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어, 몸부림치는 겁니다. 음? 예? 아주 경건하게 하나님 뜻대로 뜻대로 행하려는 마음을 뜻하는 거야. 하나님 뜻대로, 음? 예, 경건하게 사는 사람. 여섯 번째, 경건의 형제 우애. <clears throat> 시편 백삼십삼 편에 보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선하고 선하고 아름다운고 했습니다. 음. 예수 피로 맺은 믿음의 형제, 예, 믿음의 형제가 가장 예, 예, 우리의 영원한 형제입니다. 물론 육신의 형제도 소중하고 귀중하지요. 그렇죠. 핏줄이니까, 핏줄이니까 다 중요한데, 예, 그 핏줄이라는 것은 사실은 <clears throat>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의 잠깐이지만 영적의 예수의 피로 맺은 형제는요, 이 세상뿐 아니라 영원한 나라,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영원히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로 형제 우애, 아름답고 예, 형제 간의 또는 친구 간의 사랑. 음? 그래서 형제가 <clears throat> 연합, <clears throat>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가장 아름답다, 가장 귀하다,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그랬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 보면은요, 사랑의 열매, 음? 사람의 천사의 말을 아주 잘해, 말을 잘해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예? 비밀을 다 통달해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예? 또 지식을 알고, 예? 지식이 뭐 아주 그냥 통달한 지식이 돼서 뭐 박사 학위가 열 개가 있어도 소용없다는 거죠. 구제, 뭐 몸으로 구제, 마음으로 구제, 물질로 구제, 아주 구제를 뭐 수, 예? 수십억씩 막 구제하고 뭐 <laughs> 예? 봉사하고 충성하고, 예? 해도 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랬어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 가치가 없다는 거죠. 예? 이렇게 뭐 하늘의 비 말을 잘하고 뭐 천사의 말을 하고 비밀을 알고 지식을 알고 구제를 하고 뭐 불사에게 몸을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사랑, 응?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응? 그래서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로 칠 절 이하 쭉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오래 참는다. 사랑은 온유하며 온유하는 거예요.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그렇죠? 사랑하는 사람이 무슨 자랑을 해요? 자랑을. 예? 사랑을 안, 안 합니다. 교만하지 아니하며, 사랑한, 사랑이 있는데 무슨 교만이 있습니까? 교만하지 않고 무례하게 행하지 않고, 무례하게 행하지 않아요. 예? 사랑이 있는 사람은요, 자기 유익을 구치 않아요. 예? 자기 유익을 구치 않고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모든 걸 다 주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음? 몸도 주고 마음도 주고 뜻도 주고 내 모든 걸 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 할 때 보면은, 예? 남자야 한, 한 이제 한 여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식을 하면, 음? 이제 일편단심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도록, 예? 남자는 여자를 사랑하고 여자는 남자를 사랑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사랑이 금방 식어지기 때문에 요즘에 열 명이면 뭐, 어? 열 쌍이면은 네 쌍 이상이 이혼한다지 않습니까? 유명하다는 사람, 잘 나간다는 사람, 화려한 사람, 높은 사람, 아주 세상적으로 모든 성공한 사람들 치고서 이혼 한두 번 하지 않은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약하고 아주 천하고 초라하지만 그저 두 분이 사랑을 하고 사는 사람들을 보면 평생 동안 롱런한다는 사실. <clears throat> 예, 자랑하지 않는다. 자기 유익을 굳지 아니에요. 성내지 않아요. 절대로 사랑하는 사람은 성내지 아니한다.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모든 것을 참어요. 참어, 참어, 참어. 예? 참어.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어, 부족한 종도요. 예? 이제 결혼하고서 오십 년 이상을 살아, 살다 보니까요. 예? 그죠? 참는 게 약이더라고요. 참는 게. 예. 참, 모든 걸 참고 모든 걸 믿어줍니다. 믿어줘요. 예? 내 아내, 나, 내 남편 다 믿어줘요. 예? 예. 어디를 가든지 믿어줘요. 무슨 말해도 믿어줘요. 예? 모든 걸 믿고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모든 걸 견디고 나가는 거예요. 예? 이것이 정말 경건의 형 사랑이라는 거지. 형제우애의 사랑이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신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에, 예수님의 성품에, 성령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는요, 이렇게 정말 일곱 가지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정말 형제우애의 사랑, 사랑을 공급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꼭 명심하고 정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거룩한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신의 성품에 참여하자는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고, 믿음의 덕의 사람이 되고, 덕의 지식의 사람, 지식의 절제의 사람, 절제의 인내의 사람, 인내의 에, 아버지 경건의 사람, 경건의 형제의 사람, 형제의 에, 사랑의 사람이 되라는 말씀을 깨달았사오니, 하나님, 우리는 정말 사랑의 사람이 되어, 사랑이 없으면 아 천사의 말을 하고 아무리 그 사람이 비밀을 알고 지식을 알고 통달하고 모든 걸 다 구제하고 봉사해도 소용이 없다 했사오니, 사랑의 예수님의 사랑의 사람, 십자가의 사랑의 사람이 되어 승리하는 사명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